안녕하세요, 한강말다입니다. 지금 토종닭이 상당히 많은 흑닭이에요. 토종 흑닭이에요. 흑닭. 이거 장닭이고, 저 큰 거저는 장닭이에요. 배슬이 큰 건 장닭입니다. 빨갛네 배슬이. 장닭이 한 마리, 두 마리, 설마 되겠네요. 이거 하고 장닭이 큽니다. 키도 크고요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, 여섯, 열다, 열다섯 마리. 작은 것도 있네요. 작네. 작은 게 치, 치입니다. 큰 건데 치 잘 안 큽니다. 자기 알 낳았어요. 이 토종닭입니다. 최고네요. 자, 배추 좀 잘 먹습니다. 한번 줘보겠어요. 배추 있네, 배추. 배추. 배추를 먹어보세요. 배추 먹으세요, 배추. 배추가 넣으세요. 자, 배추 먹어보세요, 배추. 자, 배추 넣어주세요. 다리가. 자, 먹었습니다. 닭이 상당히 많네요. 이제 많이 사드린 것 같습니다. 잘 큽니다. 닭이. 잘 무니까 잘 큽니다. 현장 여기 어, 우리가 이거 시설에가 지은 거예요. 일할 때 닭은 새로 또 들랐고요. 자, 닭 너무 보고, 자, 닭이 많죠? 잘 먹습니다. 작은 닭도 있네요. 요건 작은 것도 있네요. 자, 종자 자체가 작은 거예요. 이거는 작은 닭. 더 안 크는 겁니다. 토끼가 있네요. 토끼. 굴토끼예요. 굴토끼야 반가워. 자, 한강말 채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